이런 향인데 이걸 좋아하시는 분들은요, 굉장히 outgoing, 야외 활동, 뭐 산에서 자전. 안녕하세요. 향수 읽어주는 여자 하니날다입니다. 이 연구에 따르면요, 바닐라 향을 좋아하는 분들은요, 파티 파티, 파티 피플이라고 해요. 진정한 파티 피플들, 네, 아주 날아다니시는 분들이라고 하십니다. 주말 동안 집에 있으라고 하는 거 아주 아주 몹쓸 짓이죠. 이분들에게는 주말에 무조건 밖으로 나가셔야 되고, 사람들하고 사람들 사이에 중간 허브 역할을 하시는 그런 분들, 생동감 넘치시고 에너지 넘치시고, 네, 함께 있으면 같이 막 힘이 막 나는 그런 분들이라고 해요. 춤추는 거, 술 마시는 거, 정말 파티장에서 모르는 사람들하고 대화하는 거, 이런 거 너무 좋아하시는 분들, 사람들하고 함께 있을 때 분위기 이렇게 띄우는 그런 분들이 바닐라를 좋아하는 분들이라고 하세요. 바닐라 하면은 정말 결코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로라멜스의 엠버 바닐라. 바닐라 향에 뭐 그냥 정석과 같은 향이에요. 그래서 엠버 바닐라는 또 한국에서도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향이신데, 이 향수 좋아하시는 분들 파티 즐기시나요? 너무너무 궁금합니다. 샌달우드의 향을 좋아하시는 분들, 샌달우드 같은 경우에는요, 고급스러운 향수라고 흔히들 얘기하는 그런 향수 브랜드들과 niche 향수들 베이스 노트에 많이 들어가 있는 향유 중에 하나예요. 샌달우드의 향이 지배적인 그런 향을 좋아하는 분들은요, 완벽주의자에 가까운 분들이라고 해요. 그래서 자기 스스로에게도 높은 기준과 높은 기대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고, 그 기대에 맞춰서 살려고 하다 보니 사회적으로도 성취를 많이 이루시는 분들이라고 해요. 다만 이런 분들이 자기 스스로에게 높은 기대와 이 바를 놓았잖아요. 그거를 타인한테 놓고 그거를 요구하면은 이게 이제 좀 강압적이고 이런 사람이 될 수도 있죠. 그러나 이제 자신 스스로에게는 이렇게 높은 기준을 두었기 때문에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걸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하시는 분들이세요. 다만 뭔가 사회적인 기준에 맞춰서 그런 거를 막 따라가려고 하거나 이제 이러시면은 엄청나게 마음의 고생을 하시게 되시는 거죠. 너무나 세상의 그런 세속적인, 네, 그런 기준에 꼭 자신을 맞추려고 할 필요 없고, 그렇지 않았다고 해서 사람들은 생각보다 관심 없거든요. 다른 사람들이 너를 이렇게 막 판단하려고 하고 그런 식으로 막 뭔가 하려고 하거나 별로 그렇지는 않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마음을 내려놓을 필요가 있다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샌달우드 하면은 이제 빼놓을 수 없는 게 딥티크의 탐다오 향수예요. 탐다오 같은 경우는 저는 개인적으로 탐다오의 향은 뭐랄까 굉장히 숲속에서 걷다가 나무를 만나는데 그 나무가 물론 샌달우드, 근데 그 나무가 나를 뭔가 이해해주는 나무를 만나는 그런 기분이 들어요. 그래서 숲속에 혼자 이렇게 걷다가 와, 그런 차분하고 그러면서 특유의 표준화된 향이 아니에요. 무언가가 있는 그 이면에 무언가가 이야기가 있을 것 같고 궁금해지는 그런 매력 넘치는 향이 바로 탐다오입니다. 탐다오를 입으신 분들 아마 사회적으로 여러 가지를 성취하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하시는 분들이시겠죠. 린넨은 마섬유잖아요. 향수에서 린넨은 마치 세탁을 막 끝냈던 그 천에서 나는 그 포근포근한 그런 향, 그런 향들 우리가 린넨 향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 대표적인 브랜드로는 클린 브랜드에서 내놓는 향수들이 있죠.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어주고 친숙하고 익숙한, 우리가 세탁 끝내고서 이제 만나는 이런 향인데, 이걸 좋아하시는 분들은요 굉장히 outgoing, 야외 활동, 산에서 자전거, 그러니까 산악 자전거 타고서 남산 뛰어다니시고 왜 막 그런 분들 있잖아요. 익스트림 스포츠 같은 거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린넨 향을 좋아한다라고. 행동파시고 육체적, 정신적 도전을 하는 걸 즐기시는 분들, 오늘도 나는 나를 이겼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땀을 쫙 흘리시고 그렇게 열심히 건강하게 운동하고 밖에 나가시고, 밖에 나가는 게 세련된 레스토랑 이런 데 가는 게 아니시고 자연에서 운동을 열심히 하시고 이런 분들 경쟁심이 강하대요. 밖에서 운동하고 하면서 뭔가 경쟁하고 이런 것들을 즐기시는 거죠. 그래서 논쟁을 할 때도 뭔가 이기려고 하는 것들이 강하시고 목표를 성취를 꼭 해야 되는 분들, 오늘 내가 15km 뛰기로 했다 그러면 15km 뛰어야 되는 분들, 이런 분들이 린넨 향을 좋아한다라고 해요. 가드니아를 좋아하는 분들, 가드니아는요 미국에서 개발된 장미 품종이에요. 장미와는 다른 향을 가지고 있고요. 이 가드니아 향을 좋아하는 분들은 안정적인 거를 좋아하는 분들이라고 해요. 그래서 시트러스 향을 좋아하는 분들이 타고난 리더로 무언가 의견을 이끌고 이렇게 나갈 때 가드니아 분들은 그걸 따라가시는 분들, 서포트 해주시고 그런 분들, 예측 불가능한 것보다는 예측 가능한 걸 더 좋아하시고, 그리고 친구들을 사귀더라도 오랜 시간 동안 사귀는 분들, 장거리 연애가 가능하신 분들, 항상 한결같고 그 자리에 있는 분들, 아주 오랜만에 연락을 해도 반갑게 받아주는 이런 분들이 가드니아 향을 좋아하는 분들이라고 해요. 지금까지 향수와 성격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18,631명을 대상으로 한 이 연구는 미국에서 진행된 연구예요. 그래서 사실 우리에게 맞는지, 한국 사람들에게 맞는지는 이제부터 우리가 찾아나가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요.
이번 영상을 보시고서 나는 좀 그런 것 같아요. 맞아요. 저 진짜 바닐라, 엠버 바닐라 정말 자주 입고 다니는데 저 진짜 사람들이 저보고 항상 같이 있으면 기운난다 그러고 되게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이번 영상을 보시고 이게 뭔가 본인하고 연결되는 스토리가 있다 그러시다면 댓글 언제든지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향수 읽어주는 여자 하니날다였습니다. 고맙습니다.